안녕하십니까? 요즘 날씨를 보면 완연한 가을에 들어섰음을 느낍니다. 논뷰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지난 주말까지 여기저기 시선을 돌리는 곳마다 온통 황금 들녘이라 너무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며칠 새 추수가 끝나고 집더미만 논바닥에 흐트러진 그렇게 헝한 들판을 더 많이 요즘 지나다니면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봄과 여름에는 푸르른 들판을, 그리고 가을에는 황금 물결의 아름다운 풍광을 더 감상하고 만끽하고 싶었는데 지난 아쉬움만 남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들판이 비로소 헝하고 그렇게 볼품 없어져야지만 풍성한 열매를 창고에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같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낮아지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자리에서 비록 볼품 없어질지라도 그렇게 내 자신이 썩어져 없어져야지만, 죽어야지만 그곳에 생명의 열매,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마지막 4분기 속회공과 초대교회 박해에서 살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 환난과 핍박이 가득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을 소망했습니다. 예수님을 한낱 인간이라 십자가의 형벌을 받고 죽어버린 인간이라 수군수군수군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기 위해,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초대교회 성도들은 고군분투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들의 삶은 비참하고 볼품이 없는 마치 텅 빈 들판과도 같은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내어줌, 비어줌으로 인하여 온 열방이, 그리고 한국교회가, 그리고 우리의 삶이 복음의 열매로 풍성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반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우는 것이 곧 풍성해지는 것이죠. 낮아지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고, 죽는 것이 사는 것이고, 지는 것이 이기는 것. 그리스도인들은 이 엄청난 반전을 살아내는 자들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성도들의 삶은 쭉 그래왔으며 앞으로도 쭉 그래야 할 것입니다.
이번 42과부터 44과 속회공과에서는 우리는 신앙 안에서 일어나는 반전 또는 역전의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하여 속회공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임을 계속해서 반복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보다 더 큰 반전은 없습니다. 이 점을 마음속에 기억하며 속회공과를 진행하시면 많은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네, 10월 20일 42과 속회공과의 제목은 낮아지심과 높이심입니다. 히브리서 2장 5절에서 18절을 본문으로 삼고 있는데요. 42과 제목에서 낮아짐의 대상, 즉 누가 낮아지셨습니까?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입니다. 그러면 이 높이심의 대상, 즉 누가 높아졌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높아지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누가 높이셨나요? 에베소서 1장 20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낮아지심, 예수님을 누가 낮추셨나요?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낮추셨나요? 아니요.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속회공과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에서 사람의 아들로, 그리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어린 양, 그 대속제물이 되시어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까지 예수님은 계속 낮아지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등 떠밀으셔서 그렇게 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낮아짐을 선택하셨습니다. 왜요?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입니다. 세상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자발적으로 낮아지신 것입니다. 영원한 단절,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귐, 그 샬롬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스스로 낮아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높이신 것이죠. 42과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 그리고 예수님의 높아지심 모두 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던 일입니다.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도의 낮아짐도 마찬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엇 또는 누군가를 향한 연민, 동정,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는 낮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높아짐도 다른 무엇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진짜 중요한 것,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진실된 공동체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42과 본문의 내용을 들어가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하나님의 높이심의 은혜는 무엇인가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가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낮아지고 또 높아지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우리가 어떤 선물, 어떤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까? 즉, 어떤 혜택을 누리게 되었는가 묻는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첫째로 우리가 사망에서 건짐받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죄인에서 의인이 되는, 정확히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단지 구원받는 것에서, 죄에서 건짐받는 것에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의 상속자가 되는 자리에까지 올라가게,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회공과의 두 번째 내용입니다. 이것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 보혈의 피로 구원받았다라는 신앙 고백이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단지 죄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그 기업의 상속자가 된 것이죠. 이에 대하여 에베소서 1장과 2장에 아주 잘 나와 있으니 한번 시간 내셔 속회 모임 중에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하나님의 높아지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누리는 은혜는 바로 예수님께서 유일하시고 완전하신 대제사장이 되시어 하나님과 우리를 중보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끊어졌던 이 단절된 관계가 다시 연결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스스로 낮아지시는 선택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낮아지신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나를 자녀 삼으시고 백성 삼으시고 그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상속자로 삼으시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뜻, 열심, 선하고 의로우신 의지에 인하여 의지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에 우리는 감동해야 하며 감사해야 하며 겸손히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이심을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고백해야 하죠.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이심을 고백한다는 것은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자발적으로 스스로 낮아져야 됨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더 큰 소망, 영광을 위해 잠시 잠깐 받고 있는 이 환난과 어려움을 인내하고 그 가운데서 소망을 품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속회와 모든 교회 가운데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10월 27일 43과 속회공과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희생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28절을 본문으로 삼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9장은 모세가 광야에서 하나님께 받은 율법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성소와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속죄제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기자는 그 모든 것들이 장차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완성될 새 언약의 그림자와 같은 모형과도 같은 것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대한 결론이 히브리서 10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함께 히브리서 10장 1절만 보시면요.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속죄 참 형상, 장차 올 좋은 일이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대속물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희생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하여 우리는 첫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 아래에 놓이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영원한 언약을 가진 복된 자들이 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을 가능케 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속회공과 43과의 내용과 그리고 그 본문이 히브리서 9장에서 드러나는 십자가의 의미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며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치르신 희생이 얼마나 대단하고 놀라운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첫 언약, 새로운 언약, 그리고 영원한 언약의 속죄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첫 언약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율법을 의미합니다. 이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신명기 4장 1절에서 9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순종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입니다. 잠깐 여기서 영상을 멈추시고 신명기 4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찾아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첫 언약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조금 치사한데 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첫 언약이 담긴 이 모세의 오경, 이 말씀들을 잘 들여다보면요, 이 첫 언약의 기능, 목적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첫 언약을 맺으신 이유에 대하여 레위기 11장 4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언약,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 그것은 거룩, 다른 말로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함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왜 첫 언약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기 위하여, 하나님 백성 삼기 위하여 첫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43과 본문 히브리서 9장은 첫 언약 중에서 성막 그리고 그곳에서 드려지는 속죄, 피로써 죄를 속죄하는 그 제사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참 형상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려 피 흘리신 속죄 사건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넘친다고, 그것이 번쩍번쩍 아름다운 것이라고 낭만적인 감동에만 사로잡혀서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본질은 피로써 죄를 씻기는 속죄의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다른 말로 내가 하나님 백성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새로운 언약은 앞서 이야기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이 새 언약이 아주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새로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대신 죄값을 치르셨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그 첫 언약도 놀라운 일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한 새로운 언약은 더 놀랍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 그 십자가의 대속하심을 믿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영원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이 새로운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슈퍼 울트라 초특급 프리패스권을 주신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수없이 많은 절차와 단계들을 거쳐야 했는데 이제는 믿음이라는 프리패스권, 통행권 딱 하나만 제시하면 바로 하나님께 슝 가게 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통행권의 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대신 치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언약의 속죄의 의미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은 모든 세대, 모든 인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영원한 언약이 되십니다. 속회공과에 보면 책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십자가 사건 전후로 모든 시간과 공간에 적용되는 유일하고 완전하며 영원한 속죄의 제사이다. 엄청난 것입니다. 단순히 나, 내 가족, 2023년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온통 싸그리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하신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희생, 십자가의 대속하심입니다. 옛 언약의 속죄는 생명이 들어있는 피로 죄를 속합니다. 즉 생명은 생명으로, 마치 눈에는 눈으로 갚는 것과 마찬가지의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한 새 언약은 그냥 싹 다 없던 일로 탕감해 줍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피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대신 값을 치르셨기 때문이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은 너무나 귀중한 것이어서 우리의 영원한 속죄의 언약이 되십니다. 장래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하심에 의하여 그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거할 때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우리의 보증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행하신 그 그리스도의 희생, 그 십자가는 눈에는 눈 비슷한 가치의 것을 교환하는 등가 교환이 아니라 또한 이제까지의 빚을 다 없던 일로 없던 일로 탕감해주는 차원, 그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신용이 생긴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지는 못하는 그 순간에도 믿음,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믿는 그 믿음만 있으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죄 없는 의인이라 그렇게 보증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엄청난 은혜입니다. 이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 너무나 값진 은혜는 바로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네, 11월 3일 44과 속회공과의 제목은 믿음의 경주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3절을 본문으로 삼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12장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 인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 히브리서 12장 11절에 인내와 연단으로 말미암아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기 위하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12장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징계와 같이 느껴지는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밝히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생자가 아니라 버려진 자들이 아니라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를 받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인내하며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하여 히브리서 12장은 성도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께서 먼저 먼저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고 의의 열매를 맺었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환난과 핍박과 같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참고 인내하셨듯이 그렇게 살 것을 우리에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기 위하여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당면한 어려움에 넘어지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많이 비유하기도 합니다. 44과에서는 우리 인생, 다른 말로 성도의 신앙생활을 믿음의 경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경주에는 많은 경주가 있는데 그 경주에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시작점이 있고 결승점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경주에서 이긴 자에게는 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거리 경주가 되었던 장거리 경주가 되었던 길고 긴 마라톤이 되었던 결승점에 먼저 도착한 사람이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믿음의 경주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반전이 있죠. 먼저 도착한 사람이 아니라, 빠른 사람이 아니라 느리더라도 올바른 방향, 올바른 방식으로 달려서 결승점에 도착한 사람들이, 그런 자들이 상을 받게 되는 반전이 들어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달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자들이 결국 결승점에 도착할 때 상을 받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44과 속회공과의 핵심 질문과도 이어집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핵심 질문에 대한 답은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인내해야 합니다. 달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육체적 고통과 이 부침을 우리는 참아내야 하죠. 또한 달리면 달릴수록 계속해서 쌓이는 몸의 피로도 참아야 합니다. 또한 편안하고 안락한 휴식도 우리는 달리는 중에는 참아야 합니다. 다른 말로 포기해야 하는 것이죠. 경주하는 사람은 달리는 것에, 경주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경주하는 중에 편안히 그늘에 앉아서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낮잠도 늘어지게 자는 사람을 우리는 경주하는 사람, 경주에 참여하고 있는 경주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는 그저 소풍 나온 사람에 불과한 것이죠. 히브리서 12장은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자들이라고 말이죠. 따라서 결승점인 하나님 나라를 향하는 것 빼고는, 그것 말고는 다른 것들은 우리는 다 참아내야 합니다. 인내하며 나로 하여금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릴 수 있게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며, 반대로 나를 잘 달릴 수 없게 만드는 것들, 그러한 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온전히 결승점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이 땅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믿음의 경주를 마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많은 스포츠의 경우 기본 자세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 시절에는 강사 선생님에게 좋은 자세, 바른 자세를 배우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할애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훗날의 나의 실력과 직결되기 때문이죠. 믿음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타 강사 되시는 본이 되시는 예수님에게 신앙의 바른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야 예수님처럼 좋은 실력, 즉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에 집중하며 그것만 위하여 잘 나아가는 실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만 바라보라, 그 말에는 이런 의미도 담겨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왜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나를 비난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들이 나에게 도움이 됩니까? 나에게 힘이 됩니까? 아니죠. 나를 향해 끝없이 응원하고 격려를 보내주는 것들이 나로 하여금 더욱 힘을 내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힘내라고, 화이팅 하라고 그렇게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그렇게 격려하고 응원하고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마지막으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징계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징계가 있고 징계를 위한 규칙이 있어야지 경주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이죠. 막 옆에 사람의 레인에 침투하고 고의던 그렇지 않던 다른 사람의 경주를 방해하고 제대로 결승점을 통과하지 않고 막 우기고 그러면 곤란하겠죠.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선하고 의로우신 질서를 세우십니다. 믿음의 경주에 규칙을 세우셨어요. 그것을 잘 지켜야죠. 그것을 잘 지켜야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온전히 완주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야 그 규칙을 지켜야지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그 규칙을 잘 지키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십니다. 그러면 안 돼. 그거 아니야. 여기서 뛰어야지. 여기가 너의 자리야. 여기를 바라보고 뛰어야지. 엉뚱한 곳 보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의 바로잡아 주심, 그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징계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러니 참아야겠죠. 믿음의 경주를 온전히 마치기 위해서는 이 징계도 감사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그래야 제대로 결승점을 통과해서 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조금 늦은 10월달 속회공과를 살펴보았는데요. 10월달 속회공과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반전의 삶을 살았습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열매 맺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만 성도입니까? 아니죠. 우리도 성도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죠. 따라서 우리 교회가, 우리 속회가, 우리 가정이, 그리고 내가 그런 반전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더 낮은 곳으로, 희생하는 자리로, 헌신하는 자리로, 남들보다 더 빠르게 더 높게 인생의 경주를 막 질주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보다 느리더라도 온전한 방향으로, 하나님 계신 그 방향으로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어려움과 고난, 각종 애달프고 힘든 우리의 삶, 그 가운데 눈물 뿌리며 십자가를 붙드는 그 우리의 신앙, 그것이 결국 영광과 승리의 자리에 우리를 있게 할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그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증명해 나가는 자들입니다. 또한 그것을 누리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반전의 삶을 누리는 모든 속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10월달 속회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